발 좀 씻겨줘.
발 씻겨줘. 알겠어.
<laughs> 발이 모래가 됐어. <laughs> 근데 신발을 씻어야 되나?
신발도 씻어줄게.
이거 누르면 되나?
오른쪽 거 누르면 연속, 왼쪽 거 누르면 자동인데 연속으로 쓰면 돼. 패스.
조금만 주세요.
이거 어려울 때 거면 안 돼.
응, 발 닦은 거라. 얼굴 닦을 거면 새 거 꺼내면 돼.
응.
엄마 나 여기 앉아서 딱 들어.
엄마도 발 좀.
아빠가 다 씻겨준다.
엄마 안 씻겨줘도 돼. 이걸로만 닦으면 돼.
야, 이거 물로 해.
아니 굳이 안 해도 돼. 이걸로만 닦으면 돼.
해.
오, 이거 좋다. 이것도 영상 찍지 그랬어.
찍고 있잖아.
아, 찍고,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됐어. 됐어. 어, 부끄러워, 부끄러워, 진짜.
가정적이죠?
부담스러워, 정말. 찍고 있었구나. 아, 나 물다리인데, 물다리 그대로 나오거든.
<laughs> 엄마 무다리.
에이.
안녕?
안녕? 바닷가에 왔어요.
바닷가에 왔어요?
네. 바닷가에.
바닷가에 도착했답니다.
바다에서 노는 건 좀 이따가 놀까요, 우리?
지금 보고.
아우, 지금 너무 뜨거워요.
아, 지금 시원한데 바다?
10분만 쉬었다 가자, 우리.
10분만요.
해.
어, view 너무 좋아. 자리 잘 잡았다, 야.
너무 좋아?
응. 나 오늘 바다 올 줄 몰랐어.
시원해? 와. 저게 그 말로만 하던 실미도입니다. 우리 실미도 건너가 볼래? 바닷길 열렸는데? 저 섬으로 넘어갈 수 있어. 바닷길 열려가지고. 가보자!
먹는다, 먹는다. 이거 봐, 먹잖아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에이, 가져간다, 가져간다. 그냥 위로 던져, 위로. 겁도 없어.
나도.
맛있다.
나 여기.
나 좀 냠냠냠냠. 맛있다.
<laughs> 오, 받아 먹었어, 쟤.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. 태야, 갈매기 안 무서워? 너 이제 잘 준다? 옛날엔 뒷걸음질 치더니만.
아유, 갈매기 새우깡 인생 7년 차야. 이 정도 충분하지. 새우 하나 먹어봐, 맛있다. 나이스. 그렇지.
갈매기들 기다리고 있는 거 봐.
슉! 에이, 똥쌀 것 같아.
나 그냥 다 뿌려줄게.
이야, 사람들 진짜 많이 왔다. 우리 이제 저기 가볼래? 저기 섬 들어가 볼까?
다른 말.
우와, 잘 뛴다. 안 넘어지게 조심해. 발 안 따가워 근데? 모래 때문에 아빠는 발 따가운데? 왜, 뭐 있어? 조개야? 뭐야? 개? 뭔데?
개! 미니개!
쬐깐한 개? 오, 그렇다. 여기 개 있다.
개들.
와, 엄청 쬐깐해 개가.
응.
개들이 뭐 이렇게 쬐깐하냐, 그치?
아, 귀여워.
귀여워.
맞네, 우리 발밑에 되게 많아.
지난번에 여기 와서 새우도 잡았는데, 그치? 개들도 잡고.
우리 그때 뭐 새우, 뭐 꼴뚜기 이런 애들 잡지 않았나?
꼴뚜기.
꼴뚜기, 아, 꼴뚜기는 아빠인가?
꼴뚜기는 너 아닌가?
꼴뚜기는 아빠. 망둥이, 꼴뚜기 망둥이.
망둥이 너.
꼴뚜기 친구 김정모. <laughs> 김박사, 꼴뚜기 친구 김박사.
<laughs> 자, 실미도 들어가 봅니다.
빨리 와.
가고 있지. 지금 진짜 예쁘지? 저기 봐, 태야. 우와, 너무 예쁘지?
바닷물 있네.
오, 오.
아빠 핫팬츠야? <laughs> 핫팬츠야, 핫팬츠.
네. 아빠도 크롭티?
아!
크롭티?
풍기문란제야, 풍기문란제.
<laughs> 안 돼? 시원하다. 어?
태야, 바다 오니까 어때?
좋아.
좋아?
그치. 이렇게 자연 너무 좋다. 방금 뭐가 이렇게 맞아. 뭔가 이거 봐, 이거 뭐 튄다. 이거 뭐야? 아! 뭐야, 내 다리에도 팍 부딪혔어. 뭐야 이거?
망둥이 아니야?
망둥어들인가? 뭐가 막 이렇게 팍팍 하고 봤지?
<laughs> 아빠 여기 다리 긁혔어.
튀었어. 이게 뭐지? 여기 봐봐. 못 잡아.
아니, 잡았는데 뛰어서 내렸어.
뛰어내렸어?
어, 뛰어내렸어. 뭐냐 이거?
네, 이제 일로 와.
와! 저 똑같똑같 뛰어다니는 거 뭐였지?
내가 볼 때 망둥어.
망둥어인가 봐. 망둥어 봐.
어, 네.
망둥어들이 물 위에서 점프하는 거지. 진짜 그.
망둥이가 망둥어 보고 반가워가지고. 인간 망둥어.
나?
<laughs> 김박사. <laughs> 꼴뚜기 망둥어. 꼴뚜기 망둥어.
망둥어 너 친구야? 내 꼴뚜기야?
응, 응, 꼴뚜기.
<laughs> 이게 걸으면서 가, 되게 앞으로 걸으면서.
앞으로. 그리고 너무 깊게 가지 마. 딱 거기까지, 발목까지만.
맨날 여기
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너 그렇게 느리게 가면 물 들어오면은 우리 못 가, 저기까지.
물 들어와서 못 나가.
왜?
여기 지금 물이 빠져서 길이 있는 거고, 이제 좀 있으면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라서 얼른 보고 나와야 돼.
물 들어오면 여기 길이 없어져. 여기 봐봐. 응. 태희야, 저쪽으로 가면 된다니까?
가자.
너 그러다 우리 갇혀. 어우, 뛰어. 왜 뛰어? 왜 뛰어? 뛰지 말고. 이게 뭔지 알아? 따개비, 따개비.
어딘데?
이거 다 조개 따개비.
어?
응, 날카로워.
뭐?
엄청 날카롭지? 딱딱하지? 너 무슨 먼지인 줄 알았지?
어. 엄마 이거 따개비래.
따개비. 응.
어떻게 생겼나?
넘어, 넘어.
자, 여기 났다.
응. 조심히 넘어.
난 이게 낫겠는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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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난 이게 낫겠는데? 난 미끄러져.
안 아파?
안 아팠어? 리본 위로 해가지고.
우와, 나 다리에 자꾸 붙지 마.
우와, 제가 저, 다 조심, 저 가방에 개.
뭐?
가방에 개 있다.
개.
개 있다.
<laughs> 달라붙어가지고.
개 보여? 개 여기?
고기가 있다 보니까 거기 막
아.
우와, 낚시 진짜 많이. <gasps> 우와, 이거 뭐지?
여기서 다 잡으신 거예요?
저쪽도 잡고 한 두세 군데서
아.
걔 잡아보면
우와,
강성돔하고
대박.
강섬.
돔?
오, 돔?
감성돔,
대박, 돔.
와.
꼴뚜기다.
그 다음에 저기 망둥어, 예, 그 정도
아, 망둥어.
아빠 친구 망둥어.
그런 종류.
우와.
아, 내 친구가 왜 망둥어야?
아빠 망둥어 생겼으니까
아빠가 망둥어처럼 생겼어?
아빠는 꼴등.
꼴뚜기 꼴뚜기야.
왜?
저기 진짜 동굴처럼 돼 있다.
난 앞에만 볼래. 무서워.
저기 동굴 보여?
야, 여기 안에 봐.
태희야?
응, 박쥐.
일로 와봐. 아빠 쪽에 와서 보면 보여.
동물
같이 있을 것 같아?
박쥐?
박쥐, 동물의 박쥐.
가까이 가봐. 박쥐 있나?
같이 가야지.
<laughs>
어? 매달려 있는데?
막혀있다, 막혀있어. 태희 이 노래 안 배웠니?
엄마 이거 봐봐.
따개비.
뭐가 많아. 따개비야, 다.
응, 따개비 얼굴 내밀었다. 일로 와봐. 눈 보여.
눈이 보여?
눈 없어.
<laughs>
촉수처럼 생겼어.
봐봐, 얼굴 봐봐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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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얘네들 지금 다 있는 따개비. 어, 이거 봐. 움직이지?
응.
얘네들 움직이지? 응. 바닷물이 딱 닿잖아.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펴져.
바닷물?
이쪽으로 갈까, 저쪽으로 갈까?
저쪽으로 가자.
그치, 저쪽이 나을 것 같아.
저쪽에 뭐 있을 것 같아.
왠지 저쪽으로 가면 다시 해수욕장이 나올 것 같아.
해수욕장이 뭔데?
모래 있고 바다 있고.
저쪽 뒤쪽이 이제 하나개 해수욕장이라고 해서, 근데 이 섬하고는 좀 거리가 있고.
아.
와, 여기 봐봐. 여기부터 한번 봐봐. 와, 경치 장난 아니다.
뭐야, 여기? 여기가 뷰 맛집이었어.
그니까.
만지지 마, 만지지 마.
우와,
이야, 여기네.
장난 아니지.
태희 엄마랑 여기 올라가서 찍을래? 장난 아니야.
우와. 하나, 둘, 셋.
가볼까 이제 차로 밥 먹으러 갈까?
뛰지 말고 태야 넘어지면 손 빠진대.
그 설경구 아저씨 나오는 실미도 거기서 무슨 유명한 대사가 있었는데 이게 뭐였다?
그게 여기 맞지? 날 쏘고 가라.
나이스.
맞아!
그거
날 쏘고 가라. 이러잖아. 나 안 봤어, 근데.
성대모사 하는 거야?
나 근데 그거 안 봤어. 너무 어릴 때여가지고 못 봤어.
유명한 대사. 부대찌개.
요리 도와줘, 내가?
아니?
혼자 다 할 수 있지?
끓이기만 하면 되는데.
그지?
햇반 먼저 하고.
그래.
짤중이다.
아, 짤뚱이들.
<laughs> 태야 짤뚱이가 아니고 망둥어, 망둥어.
<laughs> 짤뚱이들. 뭘 들어와.
꼴뚜기랑 망둥어랑 섞었어. 짤뚱이.
짤뚱이들.
귀여워. 짤뚱이. 야, 세희야, 짤뚱이 괜히 뭔가 엄마한테 얘기하는 것 같다, 너. 짤뚱이는 왠지 내가 낯설지가 않아. 지금 하고 싶지 않아?
네, 나오래 나오래.
가자, 가자. 물 들어온대, 가자.
방송 나왔지? 나오래. 자, 오늘의 요리는 아이가 부대찌개 먹고 싶다 그래서 밀키트를 하나 사왔습니다.
부대찌개.
우와, 햄사리 넣어주시고요. 대파를 넣어주시고요. 김치 투척.
큰일 난다고. 또 부대찌개 사골이다. 괜찮지? 집에서 맨날 사골로 먹는데. 뭐다 드릴 게 없네.
완전.
오, 밥 잘 됐다. 그지? 부대찌개다!
뜨거워 뜨거워. 조심하세요.
네. 아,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
이것도 뜨거워 쎄. 그러니까 만지면 안 돼.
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오.
됐어. 이번엔 이제 먹을 준비 해볼까요?
Yes.
아, 이제 한번 얼굴.
여보, 나 종이컵 하나만 줘봐. 태희가 거기다 먹고 엄마가 종이컵에 덜어서 먹을게. 하나만 주면 돼.
상점?
숟가락도 다 사왔죠? 숟가락도.
숟가락도 다 샀쥬.
근데
핑크 가져가시죠. 저도 핑크 할게요. 자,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국물이 네, 제 숟가락으로 먹어.
오, 맛있겠구만.
헉, 장난 아니야.
면으로 후루루루루루루.
뭐라고?
맛있다.
오, 바람들 잘 가?
응. 난 직방이야.
그러게. 여기 봐봐.
자, 둘 다 이마가 뽀송뽀송 하시죠?
뽀송해. 응, 뽀송해요.
<laughs> 나는 <laughs> 응원합니다.
흥건해요. <laughs> 아니 진짜 우리 거짓말 안 하고 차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계속 뽀송이야. 시원해.
엄마 편하게 앉아. 왜 그렇게?
아니 나 지금 편해.
<laughs> 물을 계속 먹네? 매워?
매워 매워.
여기 끝쪽은 머리가 안 닿네?
응, 나 여기도 안다.
난 당연히 안다.
<laughs> 응, 엄마도 안다.
넌 당연히 안 닿지. 아직 애기니까. 난 이렇게 하면 다 완전 오히려 불편할 정도로 꼿꼿이 다니지.
나 완전 이렇게 펴도 안다.
응.
나는 완전
몇입니까, 키?
163이요. <laughs>
이거 먹으니까 좀 더워지나 보네요.
약간 인중이 땀차요.
인중에 땀 차네요.
<laughs> 이 약간 이거 저거 얼큰해서 그래.
나는 똑바로 이렇게 할 줄 안다.
똑바로 해도 안다?
우리 그냥 안 닿죠.
응, 봐봐.
응, 바로 와. 아니.
그렇게 잘하지.
저 뒤에 포터 트럭은 여기 3일 동안 머물러고 왔대요. 그래서 혹시 오늘 가시냐고, 갈 때 전화 한번 달라고, 여기 차 대려고.
아, 물어보다. 3일? 와, 연휴를 여기서?
응.
대박이다. 혼자?
부부.
아,
어떤 아줌마가
여기 완전 좋지, view.
언제 빠지시냐고 해서 빠지는 시간까지는 안 정했다고? 오늘 가긴 가는데.
여기 들어오면 완전 좋지.
근데 어땠어 오늘?
재밌었어.
뭐가 재밌었어?
집에도 가고 바닷가도 갔어.
나는 오늘 망둥어 뛰는 게 진짜 제일 웃기던데. 갑자기 뭐가 빠바바바
응, 나도.
꼴등이 친구 망둥어.
뭐라고? 맛 괜찮네.
그지?
이게 얼마였지?
9,800원인가 막 이랬어.
싸다.
양도 많고.
응. 더 배불러.
최고, 최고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
네.
더운데 고생하셨어요.
아우, 잘 먹었어? 더 먹을 거?
아빠, 엄마, 내가 한번 찍어볼까?
응. 응.
이쁘게 찍어볼게.
view가 너무 예뻐. 나 봐봐. 나 봐봐. 아니, 그런 거 하지 말고. 아, 예뻐. 야, 너무 예쁘다. 예쁘십니다.
저기 바다인데 여긴 갯벌이 됐어.
지금 물이 다 빠져서 그래. 이제 좀 있으면 다 들어와.
어우, 이거 슈퍼마리오 버전이네 이거.
아니야, 아니야, 빨리 놀아.
도망가!
아니야. 아, 죽었다.
슝.
아, 나 이제 이거 놔줘.
와, 노을 진다 대야.
아,
하늘 봐봐.
빨개지지. 난 너를 사랑해. I love you more. 세상엔 너뿐이야.
1, 2, 1, 2, 3, 4.
거의 안 들립니다.